외발서기는 노화를 늦추어준다.
노화는 다리에서부터 시작된다는 말이 있다. 하체 근육 쇠약이 다른 부위의 노화보다 더 빨리 진행된다는 말이다. 한 발 서기는 정맥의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심장에 부담을 주지 않고 근육만 늘리는 운동이기 때문에 무리가 없으며 노화 방지에도 많은 도움을 준다. 미국 듀크대학 연구팀은 30대에서 100세까지의 성인 남녀 775명에게 기초체력과 지구력 테스트를 실시했다. 걷기, 한 발로 서기, 의자에서 일어서기 등 간단한 신체활동 위주로 테스트가 이뤄졌다. 그 결과 가장 먼저 쇠퇴하는 운동 기능은 한 발로 서기로서 50대부터 퇴화가 시작되는 사람이 많았다. 이에 대해 연구팀은 노화로 인한 신체 능력 감퇴는 지구력보다 하체 근력이 먼저 떨어진다며 이를 막기 위해서는 40대 이전부터 규칙적인 운동으로 몸을 움직이는 습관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지적했다. 한 발 들기를 꾸준히 연습하면 늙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한다. 한 발로 서기는 일본 교토대학이 발표한 연구에서도 그 중요성이 부각된 바 있다. 한 발 서기로 20초 이상 서 있지 못하면 뇌경색이나 치매의 위험 신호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